오요. 성문 기초법의 오 번의 발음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아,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파닉스는 그런 발음을 어떤 원칙하에 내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리해 둔 것이고요. 예, 발음은 똑같은 말이기도 하고 좀 넓은 표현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영어로 pronunciation이라고 하고요. 잘 아시겠고요. pro, pronounce잖아요. 보통 동사 pronounce인데 이게 명사가 되면서 소리가 줄어듭니다. Pronunciation 발음이 되는데요. 일단 우선은 어, 영어와 한국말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제가 지금 이 년이 넘었는데도 계속 귀가 이렇게 제가 눈 감고 듣거든요. 여러분 발음은 가장 거슬리는 게 뭐냐면 F 발음을 it doesn't fit 이래야 되잖아요. It doesn't fit, 이 fit이라고 하시는 거여서 F가 그렇게 어려우신가? 역시 저에게는 파열음, 역시 저에게는 voiceless sound, 무성음이 역시 관건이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바람을 아직도 입, 입에서 나는 바람 통제가 잘 안 되시는 거죠. 바로 장풍을 쏘는 거죠. 착 이렇게요. 근데 그게 힘드실 거보다. 그러나 괜찮아요. 그것은 몰라서 그러신 게 아니라 충분히 잘 아는데 아직 그 단련이 안 된 것 뿐이니까 제 생각에 시간이 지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론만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첫 번째 영어는 당연히 consonant하고 vowel이 있죠. 자음과 모음이 있는 것이 기본입니다. 어느 언어 language든 간에 모든 언어는 자음과 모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어, 자음부터 볼까요? 자음부터 보겠습니다. 자음은 어, 일단 자음은 voiced 하고요. Voiceless가 있어요. Voiced sound하고 voiceless가 있는데 voiced는 당연히 유성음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voiceless는 무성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vowel, 모음은 말이죠. 전부 다 voiced입니다. 유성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가대 연습할 때 아, 에, 이, 오, 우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무성 모음이 무성이라면 이렇게 돼서 소리가 안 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모든 모음은 유성음이다. 그러면 consonant에 있는 자음에 있는 무성음에 주의하시면서 발음을 정리하시면 훨씬 발음 좋아질 거예요. 자, 우선 이것저것 놔볼게요. A, B, C 순서대로 할게요. A는 아니니까 빼고요. B, 그죠? B는 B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비슷한 애를 데려올까요? 이렇게 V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썼나요? 근데 지금 저희가 미국 해놨을 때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좀 이런 기호도 같이 거기서 쓰니까 이, 이걸로 표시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어, C는 말이죠. 어떤 소리가 나느냐면 두 가지가 나요. C는요, 강한 소리일 때, 그 strong 할 때는 hard 소, 소리는 크, 크로 나고요. cat. 그죠? 또, 또 어떤 걸로 나냐면 S, S, S 소리도 나- 나죠. 스는 또한 S를 대용할 때 나는 소리죠. 그죠? S, K, S. 그 다음에 the, the의 경우는 the, the, 그죠? 그 혀끝이 한 입에 어느 정도의 중간쯤에 있는 그 the, decide. 그런데요, 얘하고 비슷한 거 기억나세요? 그 th 사운드에서 나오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유성음이 있죠. 무성음이 있죠. 유성음이 바로 예, 바로 혀끝을 앞니의 윗니의 뒷면에다가 미는 소리입니다. This and that 이럴 때 하는 거죠. The. 그래서 이게 the, 영어는 그냥 무성음이죠. 그래서 이빨 사이에 약간, 아, 잘하시네요. S. 그러니까 무성음의 특징은요, 바람을 잘 이용하라예요. 바람을 타고 가는, 바람을 내보내고. 유성음의 경우에는요, 목소리를 짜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유성음은 땅에 떨어뜨리거나 질질 끌고 가는 소리, 목을 누른다 라고 되어 있고요. 무성음은 목구멍을 열고 바람을 내보낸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지만 그래도 이론이라도 배워두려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무성음. 그 다음에 얘네 둘 다 무성음이에요. 소리가 안 나요. 그러나 아, F 소리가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윗니의 끝에가 아랫 입술과 파열 일으키면서 훅 밀면서 소리를 장풍을 쏘는 거죠. 그죠? Fire, foot, four 이렇게. 그래서 바람이 이거를 어, 캐나다 교수님이 하실 때는요, 그 toilet paper 있잖아요. 그걸 하나씩 들게 하세요. 얇은 종이 하나를 들으시면서 움직이도록 하라고 그런 훈련을 시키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놓고서 four, five 이렇게 이게 흔들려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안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약하다고 하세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종이가 흔들리는지 계속 보시거든요. 그만큼 바람이 쏘아지는지를. 그러나 프의 경우는 입술과 입술이 그냥 부딪혔다가 팍 소리를 파열하는 거예요. 이빨이 없어요. 이빨을 involve 하지 않아요. 그냥 입술과 입술이 닿고서 파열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소리가 훨씬 소극적이죠. 바람도 더 작을 거예요. 피아노, 프. 그럼 여기까지 나올 거예요, 바람이. 하지만 F는 앞니가 밑에 입술과 함께 여기서 확 소리를 밀면서 바람을 모았다가 그냥 팍 내보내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 더 세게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고 두 개 나왔어요. 그 다음에 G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발음기호로 가면 이것은 바로 기역자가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 이게 기역자가 되죠. 그럼 선생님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즈 뭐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떤 글자가 있을까요? 이런 글자 있나요?
Z.
G. 약간 G? G라고 하는 것 같아요. G. 그리고 또 이런 글자도 있나요?
G에 비슷한 Z. 그거야말로 G.
으찌죠. 으찌라고 저는 생각해요. Bat, at, 예, 한번 으찌. 이 소리를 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으찌가 될 것 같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오케이. 아, 그러고 H, H가 있네요. H는요, 히읗자가 나죠. Hanger. 그렇기 때문에 흐가 아니고요. 예. H는 흐 소리가 나고요. J에 대해서 해볼게요. J가 어, 만약에 이렇게 발음 기호 안에 J가 있으면요. 이건 지읒자가 아니라 희한하게 반모음이에요. 그래서 복모음을 만들어요. 만약에 그- 그러니까 Y의 소리예요. Y. 얘는 달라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 S인데 이 앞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제스라고 보통 하시거든요. Yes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어우잖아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제가 이렇게 놓으면 조가 되는 게 아니라 여우가 되는 거죠. 이게 두 번 나오면 요요가 되는 거죠. 아, 이거 희한한데? 아, 그래서 이 글자가 어, 에 쓰였다면 얘가 옴으로써 이렇게 더블이 되는 거죠. 에는 얘가 되고 O는 요가 되고 O는 유가 되는 이의 소리를 이렇게 발음기호 안에 있는.